첫 순서로 교계 뉴스부터 전해드립니다. 한국교회의 가장 심각한 위기는 다음 세대의 위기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기독교 학교 교육연구소는 이러한 위기의 첫 번째 요인으로 부모를 꼽고 기독 학부모 운동을 통해 가정과 교회, 학교와 사회 변화를 이뤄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유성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운동이 아니라 기독교
기독교 학교 교육연구소 소장인 박상진 장로회 신학대학교 교수는 지난 10일 열린 컨퍼런스에서 기독 학부모 운동을 수십 차례 언급했습니다. 왜 기독교 학부모 운동인가를 주제로 발제에 나선 박상진 소장은 교회 학교 학생 수 감소 문제, 즉 다음 세대 위기의 제일 원인은 바로 부모, 그중에서도 어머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박 소장은 교회 직분을 맡고 있는 부모들이 오히려 자녀들을 명문대에 보내기 위해 주일에 교회 대신 학원에 보내는 사례가 많다며 부모 자신이 자녀 교육에서도 예수를 온전히 믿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변해야 교회 학교가 변하고 다음 세대가 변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 확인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교회 내적으로는 부모를 깨워서 믿음의 부모로, 기독 학부모로 세우는 운동이고요.
박상진 소장은 교회 교육의 새 판을 짜기 위해 기독 학부모 운동이 필요하다며 기독 학부모 운동의 5가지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기독 학부모 운동은 신앙유산 물려주기 운동을 비롯해 가정예배 운동과 기도운동, 주일 성수운동과 교육시민운동입니다. 박 소장은 기독 학부모들이 함께 모여 공동체를 이루면 이 땅에 하나님의 교육이 펼쳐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실질적으로 구체적인 실천 운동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저는 가정예배 운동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와 함께 예배를 드림으로써 가정의 지성소를 회복하는 운동이고요.
기독교 학교 교육연구소는 다음 달 기독 학부모 운동을 위한 기독교 학교 지도자 간담회를 시작으로 교계 지도자 및 기자간담회, 지역 대표자 컨퍼런스 등을 진행하고 6월 5일과 6일 이틀간 제1회 기독 학부모 대회를 개최한다는 계획입니다. C채널 뉴스 유성훈입니다.